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트구만.
잔인함은 고통, 고통은 이 잔인함을 날려라. 이 필멸의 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끝장내리라.
대충 보니까 뚜벅이던데. 개패면 되지 않나? 내셔로?
빛을 향한 길은 혼자 걸어.
W shield 오지니까 그거 하나만 딱 조심하면 되고 나머지는 뭐 뚜벅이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테스업 영상만 봐가지고 본 서브는 지금 처음 봤거든요. 말라인 상대로. 역법인가 이거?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한 것.
와드만 일단 해뒀고.
내 빛나는 결의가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뭐지? 역법 맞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 올라온 거 보면 이쪽이 뭐야 이거?
내가 너를
모임? <laughs> 아니 이건 뭐야? 갱이 이상한데? <laughs> 기창풀 할 줄도 몰라. <laughs> 야 씨발 여기 브론즈냐? 뭐야 진짜. 내가 다 수치를 수 없다 임마. 오, 거리 생각보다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거리 생각보다 좋은데? 뭉치면 안 된다. 잡았고. 야 깡댐 테서 그대로인데? 깡댐 존나 세.
없다. 스턴 빠졌어. 야, 이거 졸라 세.
고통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쩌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 오면 뒤져야지. 깡댐 존나 세 이거. 빨리 밀어야 되는데 아직 자르반 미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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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성한 불꽃은 두렵지 않아. 내가 곧
야, 깡댐 존나 세긴 하다. 아프긴 해 데미지. 텔 한번 아낄까? 한번 아끼고.
옳거나 그르거나 좋은 중간은 없어.
이거 아마 당겨질 거야. 웨이브 도착하면은 당겨서 먹고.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내셔랑 구인수 올리면 되겠는데 어차피 딜이 센 거는 내셔 구인수만 나와도 무시 가능한 수준일 듯? 이게 뭐 올라프나 그런 애들처럼 좀 그런 피흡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여기 요 정도 같은데? 스턴 범위? 여기서 끌어당기는 거? 짱까지만 안 가주면, 아이고 아직 6렙이 아니라
불의에 맞서 싸우는 감정 따윈 버려야 해.
어디 갔니? 여기 있구나. 나 6 찍고 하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밖에 없잖아 이거. 우와 세다. 근데 그것뿐이야. 뚜벅이. 깡댐 세긴 하다. 존나 세 깡댐.
상의 정의가 내 검을 인도하리.
잘하면 그 갱승 존나 하겠다.
환상의 왕국이 기다리.
얕보면은. 자르반 저쪽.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타락한 자들이 안녕.
이게 또 그게 안 좋아요. 신챔이면 일단 우리 팀이 꼬라박란 말이야. 매우 높은 확률로. 근데 리신이가 이게 게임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게 top에 와서 계속 따잖아. 그럼 이제 원래도 욕을 먹을 텐데 신챔이라고 따따블로 먹는다고.
약점. 스스로 고통에 눈이 멀다.
정치력이 약해져. 정치력이 존나 약해 신챔은. 뭐만 하면은 신챔 탓 존나 해. 근데 뭐 어쩌겠어. 원래 롤이란 게임이 그런 건데 아주 개같거든. 개같은 게임을 하는데 어쩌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coughs> 개뺄 것 같은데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kiting 존나 쉽잖아 이거. 공 없지. 근데 궁쿨이라 나도 <coughs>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무리는 하지만 않는 선에서 하자고.
죄가 없다면 살아남기 불가능하겠지.
궁쿨이라. 맞나? 온 거 같은데 당연히? 자르반 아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어디서 구라핑을
정의로운 영광.
되질라고.
제압되었습니다.
미쳤나. 미니언 박아놓고. 어우 쉴드. 쉴드가 좋긴 해. 근데 저거밖에 없잖아. 뚜벅이, 쉴드, 깡댐.
나는 강할 뿐이다.
그거 말고는 뭐 없잖아 아무것도. 레저 가져오면은 뭐 그냥 무난하게 1대1 계속 이기겠는데?
환상의 왕국이 기다리.
핑와 사서 박아버리고 라인 쭉 밀려면
필멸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리.
쟤는 아마 공쿨 돌았을걸? 그랬을걸? 공템? 방템 가도 모자를 파네. 얘 풀없다.
불의에 맞서 싸우려면 감정 따위 버려야 해.
잡자. 뒤졌다. 잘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번 킬은 나 주주 되지 않냐? 솔직히 솔kill인데. 이번 건 나 줄만했다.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 순간 그 목적도 내 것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우리 팀도 한 명 멘탈 깨졌다. 자르반 미드.
어둠이여.
궁 없잖아 너. 바보야. Kiting. Kiting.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야. 완전 뚜벅이 바본데 이거? Top인가?
타락한 아니면
아래쪽이네. 자르반 용 앞에 르블랑도 미드.
천상의 왕국이 기다려.
오데스. 완전 바보 챔프인데? <laughs> 야, 이거 퀸, 티모, 케일 좀 원거리 kiting 되는 애들한테 절대로 꺼내면 안 되겠는데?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굉장히 쓰레기인데 저거? 깡데미 좋으면 뭐하냐고. 사거리 밖에서 쳐대는데. 일단 티모는 절대 못 이기겠다 얘. 죽었다 깨도 못 이길 듯 티모.
변명 따윈
답이 없어 얘는 좀.
행동으로 보여.
답이 없어 챔프가. 어? 노답인데 챔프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너무 뚜벅이잖아. 이건 뭐 내가 안 가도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여 영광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르블랑 아래쪽,
더블 킬. 처형되었습니다.
자르반 아래쪽. 아예 그냥 top을 버렸는데 자르반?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아이씨 내 건데 핑아. 비싼 건데 그거. 세핑인데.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이거 주장창 솔킬이야 이제는. 이거 세트 나 절대 못 이기잖아. 궁 써도 답이 없고.
태양이 않는 불꽃의 날개로 필멸의 영웅을 뿌리치리라.
그냥 kiting 너무 쉬운데 얘? 다리우스가 훨씬 더 세겠어. 일단 포획이 저 스턴 거리보단 긴 것 같아 느낌상. 저거 빨라져봤자 뭐 어떡해. 못 따라가지. 내 거야. 아, 내 거야! 아, 이 새끼들 킬 발라놨나. 왜 다 가져가 됐고? 솔킬이잖아 이거는. 너무하네 진짜로. 이 아리 새끼 이거 킬 세탁하려고 KD. 어? 내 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말 너무하네 진짜.
내 빛으로 정화된 몸이야.
누구지? 바보야. 얘 잡아도 돈 안 주는데.
사라집니다.
어우 슬로우.
야야야야, 나 뭐 없냐? 살려준 거 없냐? 방어 없냐? 쉣! <laughs> 이거 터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폭죽같이 터졌네. 뭘 갈까? 야, 이거 라일라이까지 가면은 얘는 진짜로 죽었다 깨도 켈 못 이기겠다. 라일라이 가자.
정의는 죽지 않아.
죽었다 깨도 이거 켈 못 잡는다. 야, 카이사 지금 미드 보고 있거든요? 빨리 몰래 레드 좀 먹자.
죄악을 태운 불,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스플릿 지금 못 막을 것 같은데? 누구지? 4렙 차긴 한데 궁이 5초. 5초만 기다렸다가. 아이! 아우. 다 오네? 쉣. 죄송합니다. 정말로. 제가 잘못했거든요. 우리 팀도 다 오는데 바보야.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값을 매긴다.
쫄기는. 무적 임마. 어디서 우리 카이사짱을. 궁이 없어도 세트 정도는 잡지 않을까?
내 검은 곧 정의, 영원히 불타오르.
부시 안으로 들어가 주지만 않으면 잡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복싱 같은 것도 만화를 보면은 멘트를 치잖아. 아무리 세면 뭐해. 맞질 않으면 의미가 없는데. 응? 딱 그 느낌인데?
학살 중입니다.
아, 기창. 조심. 어? 진짜 기창 할 줄 모르는데?
너는 진짜로 연습 좀 해라. 이게 뭐냐.
세상의 왕국이 기다려.
말이 안 되게 못하잖아 지금. 아니 뭐 풀 쿨 때마다 연습할 거야 랭겜에서?
타락한 만년.
아니잖아. 이 정도는 연습 모드에서 좀 해라. 랭겜에서 야 여기가 플레 상위권에 다이아 하이 잡히는 구간이잖아. 아무리 여기가 쓰레기 구간이라고 해도, 응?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난다.
기창풀 지금 몇 번을 실패하는 거야. 이건 좀 아니지.
전장의 화신.
상대리 세긴 해. 5kill 카이사가 죽을 뻔했네. 10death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이겼어 이거는. 나 왕기도 다 했고 지금 3명까지는 혼자 잡을걸? 그냥 바론을 가자 그러면. 확실하게 바론 가면 되지. 바로 쳐 그냥.
네 죄는 네가 알고 있다.
도란이 정지 먹었다고? 왜? <clears throat>
기만자들은 모두 불태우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날개는 사치다.
솔직히 기창 플래시가 지금 내가 내 화면에서 본 것만 해도 두 번이잖아. 이거는 진짜로 자르반이 존나 못해. 레알로다가 변명의 여지가 없어. 다 오네.
천상의 왕.
어차피 마지막일 것 같은데 초식이나 하나 사고 이렇게 가자.
난 영광이다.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레드 먹고 top 가면 끝나겠다. 랩도 16이고.
완벽한 인간은 없.
걔 영향가 없어. 어디 가냐 너는? 야, 화려하다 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너무 느려.
아홉은 보냈고.
GG.